자, 갑니다. 안녕하세요, K리그 팬 여러분.
이백 미터 이후 국제선교차
나 이거 깨었잖아.
어?
방면입니다. 왼쪽 차선을 이용하십시오.
<laughs> 너 자고 있을 때 몰래 하려고 그랬는데 깨버리네. 암튼 오늘은 서울과의 세 번째 승부!
그거 자르고 내 거서.
<laughs> 너 뭐라고 해봐?
잠시 후
오늘은 서울과의 세 번째 승부.
야, 오늘은 누가 이길까?
당연히 인천이지.
일주일 동안 행복했잖아. 앞으로의 일주일 우리가 행복할지 말지는 선수 여러분 손에 있습니다. 저기 있는 무고사는 인천 어때?
인천
인천 어때?
근데 황의조는?
왜 이렇게 뼈를 때려?
아팠어? <laughs> 서울은 환승이야? 유럽 가는 환승, 환승지야?
왜 그래?
진짜 몰라서.
아, 그 여보, 나, 나 악플러들 무섭다.
아니,
<laughs> 어, 아, 여보 사실인데 잘못하면은 우리 막 우리 막 별거 아닌 거에도 막 물어뜯긴다고.
그거 없는 말 했어? <laughs> 아, 사실이라서, 너무 사실이라서. 우리 그 정도 아니야.
<laughs> 서울 팬들 와가지고 좀 그래. 우리 좀 농담에 되게 예민하셔. 어.
커뮤니티 많잖아, 큰데.
음.
그런 데서 하시고 여기선 좋은 얘기만 하자고요.
<laughs>
여기 그렇게 많은 사람들 안 봐요. 이게 힘들여서 그런 댓글 담아 내봤자 나만 봐.
어.
<laughs> 다른 사람 안 봐요. 그러니까 좀 더 큰 데 가서 노시고 그런 건. 아니, 부러워서 그렇지. 인천을 환승해서 갔으면 좋겠어서 나는. 좋은 선수들이라 유럽 나가기 전에 인천 와서 어, 지내다가 인천공항으로 나가면 되니까.
음.
이백 미터 이후
부러워서.
그거는 그거는 안 부러워 하나도.
부천 화물청사 방향으로 우회전입니다.
부럽다고 해.
안 부러워.
<laughs> 나 진짜 뭐야 이거.
<laughs>
나 이거 하고 하고 있었어?
어.
얘기를 해줘야지.
<laughs> 아니, 안 보여 여기서.
<laughs>
오늘 어차피 비가 오면 밖에서 못 놀고 또 비가 안 오면은 무지하게 더울 거기 때문에 밖에서 못 놀아. 그래서 어, 실내에서 놀만한 데를 찾았습니다. 국제항공박물관 가서 아기두루미랑 비행기 구경하고 그리고 놀다가 경기장에 응원하러 갈 겁니다. 여기서 또 상암까지 가깝기 때문에 음, 시간 보내기 딱 좋을 것 같아요. 어, 저 건물 저 디자인 진짜 컨셉 맞춰 잘했다.
저게 뭐야?
저게 항공 터빈 엔진 있지?
어.
엔진의 터빈을 모티브로 해서 디자인한 거야.
어. 영종 하늘이
저 높이 날아가 <laughs> 모두가 안 된다고 말하던 그곳으로 가자 아시아로.
가자.
자, 들어갑시다.
여기는 무료입니다.
그래서 더 좋아.
애들 데리고 입장료랑 뭐 이런 거 다 쓰면은 무서워서 못 나가.
응.
돈 무서워.
그럼. 근데 여기 체험하는 거는 유료. 이게 한 바퀴 돌아보면은 비행기가 어떻게 발전했는지 되게 보기 좋잖아, 그지?
그리고 날아다니는 거야.
봐봐, 점점 점점 이제 프로펠러 비행기들, 비행기들 디자인들도 점점 이뻐지지. 그랬다가 이렇게 한 바퀴 돌면은 저 프로펠러 비행기에서 이제 자, 여기 제트 비행기로.
어, 저 여인성.
응. 어, 여객선까지 너 여기 저거 타고 우리 이제 아침 갈 거잖아. 저 여객선 가지고 저 높게 날아가. <laughs> 너 부루마블 할 때 나오는 콩코드. 이게 세계 최초의 초음속 비행을 하는 여객기였어. 이거는 수원 삼성이다. 빨흰파.
빠림파가 뭐야?
<laughs> 빨인파.
청백적. 그들을 모욕하지 말라고. 청백적. 서로 존중하라고.
<laughs>
청백적. 몰라 노래?
몰라.
<laughs>
여기 안에 여기
<laughs> 알게 뭐야.
서로 관심 있어야 돼. 서로.
<laughs>
어?
나 얘기
여기서부터 저기 진짜 비행기 하늘에.
우와.
진짜?
다 진짜야.
진짜 비행기를 전시한 거야.
어, 매달아 놓은 거야. 어.
저 떨어지면 난리 나겠다.
<laughs>
우와. 야, 의자다, 의자.
블랙 이글스. 갑자기 뭐?
너가 제일 좋아하는 비행기?
응.
블랙 이글스 검은색에 노란색이잖아. 블루 블랙 이글스 하면 더 멋있을 것 같아. 거기에 블루 블랙으로 색칠을 하고 노란색으로 포인트를 주는 거야. 그럼 더 멋있지 않을까? 난 더 멋있을 거라 생각해.
그래.
난 좀 그럼 나는 좀 인천유나이티드 마크 땅 그냥 박아놨으면 좋겠다.
파검. <laughs> 나도 그렇게 생각해.
거의 세네 아니야? 세네 이제.
<laughs>
나는 근데 블랙 이글스는 그냥 이 색깔이 난 더 멋있는 것 같아. 내 소신 발언.
아.
어, 나는 왜 역사 좋아하는지 알아? 스토리가 있잖아.
어.
스토리를 듣고 만화잖아.
여보, 옛날 저거 에어쇼 비행기거든?
응.
저거는 진짜 완전 수원 삼성 마크만 달면 끝이네. <laughs> 어?
청백적
그러니까 내 얘기가 그 말이야. 저것처럼 우리도 파검의 컬러로 딱 입히면 멋있다.
영종 하늘이 더 높이 날아가.
예. <laughs>
야, 어제 아침 나갔냐?
그러니까 아, 너무 기대된다 진짜.
내가 점프 뛰어서
전북 감사합니다. 우리가 잘해서 나간 것도 있지만 이게 우리만 잘해도 된다는 게 아니야.
<laughs> 아, 음, 아, 전북한테 감사하긴 한데 그래도 이번 에프에이컵은 우리가 이기자.
전북의 도움이 없었다면 우리 못 갔을 수도 있어. 그러니까 전북이 우리 아침 보내주고 서울 떨어뜨린 거 아니야.
<laughs> 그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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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아, 그러네. 그런 그런 서사가 있었네.
서사.
여기는 훈련 체험하는 데래. 이거 하면 재밌겠지? 초등학교 일 학년 이상. 한 사람만 더 먹고 오자. 다음에 내년에 또 오면 돼.
탑? 이거야?
<laughs> 그, 그, 관제탑이네, 여기.
어? 문선민의 관제탑? 관제탑입니다. 자, 관제탑도 해줬어. <laughs>
<laughs>
표정도 이렇게 해야 되던데. <laughs>
아, 이 사람들이 진짜. 아니, 나보다 더 덕이야.
세수한다. <laughs>
나보다 더 심해. 막 아까 막 블랙이글스 막 파검이라고 막 뭐라고 했지? 너무 넘어갔다고? <laughs> 당신들이 더 했어. <laughs> 어?
관제탑 갑자기 생각나.
<laughs>
뇌를 인천이 지배.
아, 여기 그 블랙이글스 탑승 체험하는데 조종 체험하고. 이, 음, 당신 이거 해봐, 해본 소감 얘기해줘. 어땠는지.
술에 막 취한 느낌이고 어지럽고 울렁거리고.
<laughs> 음. 저는 진짜 재밌었어요. 저거 타고 뺑글뺑글 돌아가는데 저는 진짜 재밌어요. 근데 멀미 있으신 분은 비, 어, 추천은 안 합니다. 너 탈 수 있나 한번 봐보자. 일로 와봐. 어?
어어어 신발 벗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어? 잠깐만. 너 심...
아, 야, 아직 십 센티미터가 부족하네. 아깝다, 야.
신발 신고 백이십.
우리 십 센티미터만 더 커가지고 보자. 전망대 왔습니다.
둘, 셋, 넷. 모두가 안 된다고 말하면 그곳으로 가자. 아시아로.
차 왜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, 차가 많이 나와 있는 거야, 이거?
다 축구 보러 오는 거 아니야?
어.
비 오는데 축구 볼 거 아니면 집에 가서 있지. <laughs> 왜 다 나온 거야?
지극히 축구 팬적인 발상이네.
아, 내가 사적으로 가냐고. 나 공적으로 간다고. <laughs> 구독과 좋아요는 두루미 가족에게 큰 힘이 됩니다.
자, 오늘은 우리 서울이랑은 이제 설욕을 해야 될 시간이야. 우리가 지금 일 무 일 패거든.
무슨 소리요?
세 번 하는데 이, 이제 승하는 우리가 따와야지.
아, 균형을 맞춰야지.
아, 그럼.
우리 밸런스 축구하는데.
어, 그리고 우리 일주일의 행복을 위하여. 여보, 얘가 자꾸 자기는 성골이고 난 진골이라고 놀려. 아빠는 서울에서 태어났잖아. 자기 인천에서 태어났다 이거야. 어?
오빠 연고 이전 했잖아. 연고 이전.
<laughs>
연고 이전 오빠인데. <laughs> 이거 써도 돼?
에르난데스! 에르난데스! 에르난데스!
에르난스를 외친 이유가 있어.
어.
우리 배, 발목.
아, 야유 대신에 응원으로? <laughs> 경기 중에 거칠다 보면은 그렇게 부상 입힐 수도 있거든. 근데 사과를 한마디도 안 한 게 그것 때문에 화가 나서 그러는 거지. 저희는 야유 안 했습니다. 저희한테 뭐라고 하지 마세요. 어. 어이! 시작, 시작했다.
철근 떼서 저거 하는 거야?
<laughs>
철근 빼돌려서 저거 하는 거냐고. 여러분, 하늘로 철근이 터지고 있습니다. 근데 상관없다며 그렇게.
어.
어?
지에스건설 스폰이 얼마 안, 아, 얼마 안 된대. 어. 편의점이랑, 어, 알았어.
오빠만 웃어.
<laughs> 뭐? 뭐?
이렇게 부딪혔나 봐.
동원이만 믿는다. 동원아 할 수 있어.
할 수 있어!
동원아 막자. 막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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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자. 제발 막자, 제발.
나 너무 긴장했나 봐. 뜸들이면 못 넣어. 뜸들이면 못 넣어. 나 너무 긴장했나 봐. 뜸들이면 못 넣어.
김두한 사랑해.
<laughs>
피케이 때 기싸움 하려다 기빨린 듯.
그치, 왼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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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찬스 찬스. 아! 아, 안 먹고. 아, 그 먹고. 아, 아깝다 진짜.
들어가는 줄 알았어.
나도 아.
그래도 우리가 타격이 덜 커.
<laughs>
피케이를 막은 자와 어?
아. <laughs> 그냥 못 넣은 줄.
실패한 자 누가 더 타격이 크냐고.
<laughs>
서울 선수들은 이 멜로디 들으면은 괜찮나?
그따위로 축구하려면 야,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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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우와! 갓동원! 갓동원!
또 나상호야?
어.
<laughs>
<laughs> 야, 김동헌 폰 완전 돌아왔다.
전반 이겼다. <laughs> 자, 해가지고
<laughs> 그리고 다리 차올라 인천 골! 인천 골! 아우, 너무 바깥쪽 발써. 야, 어거지 어거지 좋아 좋아 찬스! 골! 골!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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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라라라라라라 아레인초
전반 끝나.
갓동원 각포크 <laughs> 전반 한주평.
<laughs> 나상호 고마워.
<laughs>
무엇이 이렇게 인천을 변하게 했을까?
무고사?
<laughs> 그거 없고의 차이야?
<laughs> 어, 제 무고사 일단 확정한 거부터 이거 이기면 삼 연승이니까, 그지?
여기 인천의 부적 아니야? 무고사 인천 부적이야?
<laughs> 부적이야, 부적. 토템. 야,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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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! 비에야 보다, 비에야, 좋아! 비에야 본다, 비에야. 그치! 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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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천! 인천! 슬램덩크? <laughs> 양심 없다. 저러고 좋아하냐. 너무 웃긴다. 야, 안 돼! 오!
약간 심장 아파 이제.
나도, 나도. 아, 아 힘들어. 진짜 힘들어. 야, 심장마비 걸리겠어, 진짜. 이겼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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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끝났어, 레프리! 불어! 오!
오! 오! 오! 오! 오! 오! 빨리 끝내! 빨리 끝났다고! 집에 가자! 야, 끝났어! 진짜 불어 이제! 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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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다! 이겼다! 아, 우리 선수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. 덕분에 또 한 주가 행복할 거예요. 아, 삼 연승이야.
삼 연승이야?
어, 어, 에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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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까 아빠두루미가 했던 얘기지만 덕분에 일주일 행복하게 지내겠습니다. 우리 아들이 오늘 이겼으니까 사랑한다 인천으로 끝을 내자고 합니다. 너가 이제 하자. 너가 박수 치자. 알았지? 하나, 둘, 셋. 사랑한다 인천!